비!
빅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구로 디디.
예? 뭐요?
아닙니다.
남의 동네 얘기하지 맙시다.
예? 제 동네인데요? 저기 우리 아저씨 있는데요?
아, 그래. 내 동네인데.
자, 무튼.
이상하네.
아니, 그냥 갑자기 처음부터 얘기한 거고요. 자, 무튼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것은 하이픽셀이고요. 형 오늘 뭐게?
자, 보자. 저번에 배드워즈를 했고, 그때 스카이워즈 했고 했으니까, 오늘은 딱 보니까 murder를 할 차례구만.
아니, 오늘은 우리의 그 창의력을 높이기 위해.
스카이워구만. 빌드 배틀이구만.
그렇다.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의 창의력을 테스트하려 하다니. <laughs>
하스스톤을 너무 많이 했군, 친구.
어림도 없다.
자, 일단 아케이드 방을 가야 돼요. 아케이드 방을 가야 개인전이 아니라 이제 팀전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갔다가 형 일단 로비로 나와.
이게 뭐야, 로비로 나오라고?
자, 팀전을 할 거예요. 다시 로비 눌러서 나오라고. 거기서 팀전 할 거기 때문에.
나왔어. 근데 굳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거는 개인,
그냥 아케이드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상한 애네.
아, 아케이드가 있어? 따로?
있어. 위에서 그 뭐야, 저 스카이워즈 옆에 있잖아, 아케이드 게임.
아, 그래? 아, 몰랐네.
이상한 애네.
자, 일단 슥 팀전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사람 많네 지금. 아, 지금 시간대가 사람이 많군요.
그러네.
자, 일단 야, 우리 그때 탱크로 3등인가 2등 했잖아.
아, 또 이제 1등을 해야 하나? 스네이크.
뱀?
스네이크 할만하지.
뱀 하자고, 뱀?
스네이크로 해가지고 코브라를 하려고 그랬는데 큰일 났네. Swimming pool?
Swimming pool? Swimming pool 저거 수영 그 동그란 그 튜브.
아, 이거 swimming pool 다 거기서 거긴데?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형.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풀을 만든 다음에 저거 하자. 그 약간 그 막 그 물 미끄럼틀 있잖아.
미끄럼틀?
그런 걸 만드는 거야. 그 풀 미끄럼틀. 막 뺑글뺑글 도는 거, 그런 거. 원통에.
아, 일단 잠깐 뭐 이상한 소리가 자꾸 나서 껐어 일단. 아, 그거 어떡하지?
일단은 어찌됐든 풀은 만들어야 돼.
일단 바닥을 어떻게 할까? 바닥. 지금 바닥이 또 좀 중요할 것 같은데. 바닥이 너무 칙칙해 보여 지금 보니까.
바닥이 보통 막 흰색 그런 타일이 돼 있지 않나? 수영장은?
흰색 타일? 흰색? 흰색이 없는데? 양털로 해야겠다. 양털이면 어때 그래. 여기였나? 오케이, 됐다. 양털.
뭐 괜찮겠지.
뭔가 정신병원 같은데? 형, 내가 생각한 풀은 이게 아닌데?
<laughs> 어,
이게 뭐야 이거?
설마 여기다 물 채워서 그런 거 아니지?
그럼 일단 물을 채우고, 네가, 뭐 어떡할래? 미끄럼틀 만들래? 아니면 다이빙 대 만들래?
다이빙 때 만들까? 근데 이게 수영장 풀 맞아? 이거
이 정도면 됐어.
내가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르긴 한데 일단 뭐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
일단 풀은 기본적으로 대충 만들고, 다이빙 대랑 저 미끄럼틀이랑 만들자.
오케이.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물. 근데 이거 너무 형 수영장이 좀 그렇다 이거 벽이.
물을 채워. 뚜뚜루. 일단 물이나 채우자. 누누누누누누.
뭐야, 물 이렇게 어떻게 혼자 어느 세월에 다 채워 이거.
몰라, 우리는 명령어 모르니까. <laughs> 여기도 World Edit 같은 거 먹히나?
어? World Edit? 모르겠네. 자, 일단 없겠지. 자, 이 형 일단 이게 두 번째를 이렇게 해놔야 돼. 그래야 물 이렇게 하기 편해져.
아, 그래? 고수다.
이래야 물이 여러분들 안 떠거든요. 근데 수영장이 너무 넓어서 이거 언제 다 해? 어? 아니 외국인 분들이 크게 하면은 못 끝내는 이유가 다 있었구만.
<laughs>
이런 식으로 트롤하는 친구가 옆에 있으니까 <laughs> 어?
아니네. 거의 다 됐네, 벌써.
아무 생각 없이 크게 만드는 친구들이 꼭 있어요. 어? 저 생각 없는 친구들.
그게 아니라요.
이게 뭐야 이게. 딱 봐도 이거 그냥 푸에다가 그냥 슈퍼 푸 받고 계속 끝나겠는데?
아니, 봐라.
물이나 채워.
이제. 일단 비콘이가 저걸 하는 동안 사다리를 만들어.
아니 물 채우라고 물 멍청아.
<laughs> 금방 돼요. <laughs>
아 이거 참 이거. 일단 뭐 제가 여러분들 저는 지금 거의 한 게 없고 이 형이 일단 수영장을 멋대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laughs> 손을 맞춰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슥슥슥슥. <laughs>
아 뭐 망하면 아마 제가 예상하기 10등 더 한 13등 할 것 같은데 지금
뭐라고?
14팀 있거든요 지금.
너 정말 예술을 모르는구나.
형 이거 예술이 아니라 <laughs> 만들어.
이거 봐, 비콘아, 이거.
아
어? 벌써 다이빙 대가 완성이 됐네?
다이빙 때는
유후!
이거 그냥
그리고
일단 뭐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일단 완성을 시켜봐야지. 이상하게 만들더라도 완성을 시켜야 돼.
그럼 당연하지.
완성을 시키면 그래도 점수 좀 더 받을 수 있어 사람들한테. <laughs>
그럼.
자, 일단 제가 이거 하고 빅민 형이 주변에 지금 많이 만들어놔야 돼. 그럼
오케이, 오케이. 지금 계속 꾸미고 있어.
수영장 바닥이 다 양털인 것도 좀 그런 것 같은데. 딴 걸로 바꿔야 하나?
여기서
일단 빅민 형 뭐 만들고 있어 지금?
하고 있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저 이렇게 두 칸이, 두 칸에 이렇게, 아, 그러니까 공간을 채우면 물을 이렇게 안 흐르게끔 할 수 있어요. 계속 흘러내리잖아요. 이렇게 물 안 흐르는 소리를 낼 수 있게끔 할 수 있어요. 이 자꾸 둥둥둥둥 소리 뭐야 이거? 시간 제한 뭐 그 소린가 봐. 아, 그런 거 같네요. 이거 아까 소리가 자꾸 여러분들 제가 껐다 켰다 한 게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서 그런 건데 이게 그 게임 자체에 있는 소리였구나. 자, 이렇게 하고, 자, 수영 이게 그 높낮이가 너무 낮잖아요. 물 그 뭐냐, 어쨌든 그 물 높낮이 그 뭐라 하지? 아, 그 어쨌든 아, 그 단어를 까먹었는데, 아, 수심, 수심 맞아.
수심, 수심.
수심이 너무 낮으니까
참나. <laughs> 수심을 까먹었대.
당신이 이렇게 저질러 놨어요. 예?
나 지금, 나 초집중하고 있어, 지금.
아, 그래? 시간초에 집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우승이야, 이대로면.
형, 이걸로 내가 우승하면 내가 소원 하나 들어줄게.
자, 여러분 들으셨죠? <laughs>
예. 내가 만약에 이걸
야, 이거 우승한다고 이거 편집하면 안 된다.
우승하면, 아이, 진짜 소원 들어줄게요. 이걸로 1등 못해요. 일단 1분밖에 안 남았어 벌써. 난 이거, 수영장 물 그거 하느라 이거 다 끝났어. 내 시간은 누가 넓게 만들어가지고, 누가 넓게 다 만들어가지고, 누가 넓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아, 시간 왜 이렇게 부족해, 이거? 아, 이거 시간 진짜.
아니, 내가 생각한 풀은 여러분들 그 작은 수영장 알죠? 그 공기 넣고 하는 수영장. 나 그거 생각해서,
에이, 그 정도는 클래스가 안 되지.
Swimming pool. 물론 수영할 수 있는 풀이어야 하긴 한데 나는 그거 생각해서 소소하게 하려 했는데 <laughs> 이미 크게 저질러 버린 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이거 뭐야, 구름을 만들고 있어.
이거 저거, 이거 동글동글 그거 한 거. 미끄럼틀. 시간이!
아니,
시간이! 아, 모르겠다.
바다,
일단 여기다가 이게 딱 물을 설치하면은 좀 그럴싸하겠지?
아,
좋았어. 어?
얘네가 더 그럴싸해 보여.
아, 이거는 연못이지, 연못.
아,
풀이다, 풀. 이건 연못이네.
자, 일단 오케이 오케이 줍시다. 에이, 이거는
에헤이, 이건 아니다, 이건.
이거 좀 멋있긴 한데? 아, 애가, 아, 사람이네요 이거? 사람이었군요.
<laughs>
이거 뭐야, 목욕탕인데?
뭐야, 물 못 채워놨다.
아, 그래도 오케이 줍시다.
예? 뭐죠, 이거?
이거는, 와, 이것도 뭐 온천인데요?
에, 연못이네, 연못.
아이, 푹 줍시다. 온천이었어. 이거 뭐야, 이게 수영장 풀? 아이, 맞네. 수영장은 맞아요. 아, 근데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집 앞에 수영장이 있네. 야!
와우, 크다, 와우, 레전더리.
야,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오, 레전더리 2명, 3명! 나 3명 봤어, 레전더리 지금. 야, 야, 3명이 레전더리 들었어! 이거에!
우리 거에 3명이 들었다고?
야, 진짜야! 내 뒤에서 봤거든? 최소 3명이 레전더리 들었어.
와, 이거 잘했다. Good. 아, 그래? 나는,
우리 그 최소 3명이 레전더리 들었어, 진짜로.
아, 이게, 아, 우리가 레전더리 먹었다고?
진짜야, 진짜. 가능성 있어.
가능성 없어! 뭘 가능성이야, 자꾸.
그럼. 가능성 있어. 진짜야, 진짜. 와봐. 3명이 레전더리 들었어.
이거는 뭐죠? 에이, 이거 사람들이 들어갔다는 거긴 하지만, 이게 전거들이 너무 많이 봐가지고, 다 비슷하네, 비슷하게.
에이.
이거 뭐야, 물이 없는데요?
이 사람도 다이빙 때 생각했는데 이거 죽는데요, 여기 떨어지면?
여기 떨어지면, 가요, 그냥.
<laughs> 죽는데요?
꽥 가요, 꽥. 오, 뭐야!
뭐, 내가 원한 게 이런 거였는데! 아.
되게 잘했다. 형, 그리고 봐, 수영장이 그렇게 넓지 않잖아.
아니, 그러나 우리가 레전더리 제일 많이 받았다, 봐라.
아, 이거 뭐야, 이거 수영장에 물이 별로 없는데? 가뭄인데, 수영장 지금? 야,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뭐야, 이거, 에헤, 이거 컵이네, 컵.
이거 수족관인데?
물컵이구만. 제발.
거의 물탱크인데, 거의?
아,
말했지? 어? 뭐? 내가 말했잖아. 뭘 1등? 1등 같은 소리 하네, 지금. 나갔어, 정신! 아!
아닌데, 이상하네. 레전더리 들고 있었는데.
아, 이거 참, 어? 왜 이렇게 빨리 끝난 기분이지?
이상하네.
아이씨.
우리가 <laughs> 초집중해서 그래.
그치? 아, 나는 저거, 나 물 그 설치만 하다 끝났어.
아, 이상하네. 아, 시간이 부족했어. 한 3분만 더 있었어도 이겼는데, 지금. 아이.
아, 일로와, 빨리. 자, 일단 여러분들, 저는, 예, 예측했어요. 처음부터 일단. 만들자마자 뭔가 <laughs> 느낌이, 어?
야, 솔직히 스네이크였으면 이겼다, 야.
스네이크? 근데 사람들이 스네이크 투표를 안 했어.
그래. 그러니까, 그것 때문이야. 사실 이길 수 있었는데. <laughs>
정말 그것 때문이라 생각해?
그럼.
정말 그것 때문이라 생각해? 어디 도망가? 정말 그것 때문이라 생각하냐고.
아니, 난 딱 스네이크가 올라가길래 스네이크에 딱 구상을 딱 해놓은 다음에 했는데 갑자기 풀로 바뀌어가지고.
자, 9등. 예, 여러분들. 저번에 저희가 탱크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번엔 좀, 예, 아쉬운 모습이에요. <laughs> 뭐 만들다 말아가지고 거의. <laughs> 저는 물만 채우다 끝났어, 나는.
자, 아무튼 다음 시간엔 꼭 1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
끝.